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 애플이 M3를 건너뛰고 M4를 탑재했다는 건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. AI 작업, 고속 연산, 멀티태스킹 처리 등 미래의 기준에 맞춘 설계이기 때문입니다. 향후 몇 년간 출시될 앱들과 시스템 요구사항을 생각하면 M4는 미래지향적 선택입니다. 지금 사면 향후 5년 이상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오히려 경제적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기본 모델 정도가 가장 가성비 좋다고 생각합니다. 필요한 건 대부분 들어있고 무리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거든요. 댓글 링크를 통해 할인까지 받으면 더더욱 합리적인 선택이 됩니다. 시간 지나면 사려던 모델이 품절일 수도 있으니 지금 바로 알아보세요. 이런 정보만 잘 활용해도 20부터 30만 원 차이가 납니다. 똑똑하게 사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